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촌아재입니다. 음, 오늘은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될 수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부자가 되기 위한 원리는 되게 간, 간단한 것 같아요. 음, 일단 목표를 설정하고, 그리고 그걸 행동하고, 그 행동들을 여러 차례 반복해서 그게 습관화되면 그 목표가 이루어지겠죠. 근데 주변에 부자가 많지 않은 걸로 봐서는 이 간단한 행동을 실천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일단 그 목표 설정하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명확한 목표. 부자들은 예를 들면 연 단위로, 분기 단위로 이렇게 목표를 뚜렷하게 설정을 하죠. 내가 일 년 안에는 얼마를 모을 거야. 삼 년 안에는 얼마를 모을 거야. 뭐 오 년 안에는 적어도 뭐 오억을 만들 거야. 뭐 십 년 안에는 십억을 만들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세부적으로 내가 얼마씩을 주식 투자를 하고 뭐 임대소득을 만들고 이러한 목표를 명확히 세우거든요. 근데, 어, 가난하기를 택한 사람들은 막연하게 그냥 생각을 합니다. 어, 내가 직장생활 뭐 어느 정도 다니면 뭐 그래도 이 정도는 모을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뭐 노년에 직장생활 삼십 년 이상 하면 뭐 은퇴자금, 뭐 노후자금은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막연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그 목표 설정부터 잘못되면 당연히 행동도 할 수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부자들은 자산이 증식되는 투자를 합니다. 즉 플러스 되는 자산에 투자를 하는 반면에, 어, 가난한 사람들은 마이너스 자산에 투자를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부자들은 부동산, 주식, 채권, 시간이 갈수록 그 자산이 증식되잖아요. 근데 그에 반면에 가난한 사람들은 자동차, 감가상각이 되는 소모품 이런 거에 좀 투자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잠깐 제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군 생활을 저는 간부로 했거든요. 어, 지난 영상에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이제 어느 정도 간부 생활을 하면 종잣돈이 모여져요. 한 몇천만 원 정도 제가 모아서 은행 돈을 대출을 받고 저는 경기도에 있는 뭐 소형 아파트를 샀어요. 그리고 제 남자 이제 동기들은 많은 친구들이 에, 자동차를 샀어요. 남자들은 첫 차에 대한 로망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차를 샀어요. 근데 십오 년이 지났는데 어, 제가 산 아파트는 지금은 여섯 배가 뛰었습니다. 여섯 배가 넘게 뛰었고, 그리고 제 동기들의 차는 확인은 안 해봤지만 십오 년 정도 탔으면 아마 폐차했겠죠. 잔존 가치가 영 원이 됐겠죠. 이것만 봐서도 여러분 그 생각의 차이가 내가 그 자산을 증식시키는 자산에 투자를 하느냐 아니면 마이너스 되는 자산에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몇 년이 지났을 때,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차이는 굉장히 극명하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
어, 저도 자동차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저도 자동차 그 매니아일 정도로 차 뒷모습만 봐도 저 차가 몇 년도에 나왔고 어떤 차종이라는 걸 알 정도로 자, 그 자동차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안 사는 이유는 필요가 없어요. 지금 뭐 제가 지금 출퇴근하는데 대중교통 이용하고 따릉이 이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정 필요하면 어 제가 한 십 년 전에 아버지한테 차를 사드렸어요. 음, 차를 사드렸는데 그 차가 한 십 년 됐는데 필요하면 그 차 빌려서 써요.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 차를 거의 이용하시지 않기 때문에 어, 그렇게 어, 저는 그 이용을 하거든요. 근데 꼭 굳이 필요 없는데 차를 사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시더라고요. 사회 초년생 분들은 특히 저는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데 정말 차 구매는 나중으로 미루세요. 정말 그 잠깐의 기쁨이거든요. 차 사면 정말 딱 한 달 좋습니다. 그리고 관리하는데 비용이 은근히 많이 들어가요. 기름값, 보험료, 음? 그리고 세금, 각종 세금, 유지비 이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소모품, 감가상각이 되는 차들은 최대한 뒤로 미룬다. 그리고 정말 저는 이십, 삼십 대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젊었을 때부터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부동산이 됐던 아니면 뭐 주식 투자가 됐던 어, 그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나중에 여러분들 동일선상에 출발하더라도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면 굉장히 큰 격차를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습관이 중요하다. 제 취미생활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제가 지금 강촌에서 살잖아요. 소나무를 삽니다. 저는 돈이 생기면 뭐 이삼십만 원 생기면 뭐 일 년에 한, 한 네다섯 번 소나무를 사는데 그 소나무가 제 유일한 취미생활인데 제가 몇 년 전에 산 소나무가 지금 몇 년이 지나서 얼마가 됐는 줄 아세요? 그때 당시 삼사십만 원 주고 산 소나무가 적어도 백만 원에서 많게는 삼백만 원까지 갑니다. 그 가치가. 그거를 지금 살려면. 그래서 저는 철저하게 플러스, 제 자산을 플러스 되는 거에 취미생활까지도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옷 같은 경우도 일 년에 한 번씩 저희 누나, 그러니까 매형집에 가가지고 한 열 벌씩 매형이 작아서 못 입는 옷들을 가지고 와서 그걸 입어요. 오죽했으면 저희 어머니가 제발 직장 생활하는데 옷은 어느 정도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실 정도거든요. 어, 저희 회사는 자율복이라서 뭐 양복 같은 경우는 뭐 두세 벌 정도 있으면 되지만 이게 자율복이 되는 순간 옷이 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저는 안 사요. 그냥 물려받아서 입습니다. 지금 마흔 넘은 나이에도. 왜 그러냐면 제가 지킨 원칙, 저는 주식을 제 월급의 오십 퍼센트를 지금도 넣고 있거든요. 원칙을 지키려면 옷을 사면 그 원칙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음, 제가 뭐 옷을 사, 옷에 뭐 관심이 없어서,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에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고 제가 세운 원칙을 준수하기 위해서 저는 양보를 하는 거예요. 즐거움을 미루는 거죠. 진짜 더 큰 즐거움이 제 자산을 증식시키는 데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더 중요한 거는 이 원칙을 세웠으면 여러분들이 꾸준히 지켜나가는 거예요.
어, 세 달, 네 달, 뭐 육 개월, 일 년까지는 어, 뭐 예를 들면 내가 뭐 주식의 사회초년생은 칠십 퍼센트까지 전 넣을, 넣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주식 투자에. 그 원칙을 지키는데 일 년까지는 뭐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이 년이 되고 삼 년이 되고 오 년이 되는 건 쉽지 않아요. 음. 여러분들이 그 원칙을 꾸준히 몇 년 동안, 몇십 년 동안 지키느냐, 아니면 작심삼일로 끝나느냐가 나중에 부자가 되느냐, 가난한 사람이 되느냐를 결정하는 기본 원칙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계속 핑계거리를 만들어요. 어, 내가 이번 한 번만, 어, 이걸 사기 위해서, 어, 내가 원칙을 좀 저버려야지. 내가 이번만은 좀 이거, 이게 필요해서 좀 그 주식 투자를 좀 줄여야지. 이런 계속 핑계거리를 찾게 되기 마련이거든요. 원칙을 지키는 게 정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느 쪽에 서실 겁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부자의 길을 끝까지 선택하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뵐게요. 강촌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